십이삼 내란의 우두머리 어, 윤석열이 탄핵됐습니다. 국회에서 탄핵 소추됐죠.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자 했던 윤석열을 시민의 힘으로 탄핵시켰습니다. 그러나 탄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로 넘어갔을 뿐이죠. 그러니까 진행 중이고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말대로 이제 작은 산 하나를 넘은 것에 불과합니다. 계엄의 총칼 앞에 시민들이 막아섰고 국회는 비상계엄 해제를 의결했습니다. 어, 참으로 엄중한 상황이었죠. 어, 그리고 마침내 십사 일에 탄핵 소추를 이끌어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열두 표의 찬성표가 나옴으로써 윤석열은 국회에서 탄핵 소추된 겁니다. 분열과 혼란을 최소화하고 전국을 안정화시켜야 할 텐데 아직 갈 길은 멉니다. 어, 헌법재판소의 어, 탄핵 심판 절차는 최장 백팔십 일입니다. 물론 빨리 끝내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끝 최장으로 보면 백팔십 일까지도 갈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헌재는 판단을 빨리 내려야 합니다. 윤석열을 비롯해서 내란죄 관련 책임자에 대한 수사, 이건 역시 어, 빨리 진행이 돼야 됩니다. 오늘 십팔 일에 윤석열에게 어, 출두 명령서가 전달이 됐지만 이 무도한 윤석열이는 아마 여기에도 불응할 것으로 현재까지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상식을 넘어선 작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사를 하려고 하는 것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거부할 가능성은 현재까지 매우 높죠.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어처구니 없는 이런 사태, 앞으로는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여기에 내란에 가담했던 자들은 엄벌에 처해져야 됩니다. 전두환 노태우처럼 뭐 국민 화합이니 나발이니 하면서 이들을 다 풀어줬던 이 역사가 윤석열을 또 만들어낸 겁니다. 그때 어물쩍 넘어간 겁니다. 김영삼, 김대중 둘이 합작해서 이 내란 수괴, 쿠데타, 계엄으로, 계엄을 통, 쿠데타를 통해서 정권을 잡은 전두환, 노태우를 풀어준 것이 지금 사십사 년이 지난 지금 또 이런 계엄이라는 이상한 짓거리를 한 놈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때 이들을 극형으로 엄벌했더라면 이런 일은 윤석열이가 저지르지 않았겠죠. 물론 윤석열은 무도한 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모든 걸 성공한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지금도 앞으로도 계엄은 내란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번 이 내란을 막아낸 것이 바로 국민들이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그런데 이 내란 수괴를 비롯한 내란 동조자까지도 엄벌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사기관도 빨리 신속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수사를 해서 이들에 대한 단죄, 이것을 국민 앞에 빨리 내놔야 됩니다. 절대 대충 넘어가는 일은 없습니다. 대충 넘어가려고 했다가는 검찰이든 경찰이든 공수처든 그곳마저 모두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윤석열이는 탄핵 직전에 담화를 통해서 극우 세력들을 선동하는 그런 발언도 서슴없이 해왔습니다. 절대 묵과할 수 없는 일이죠. 이것이 바로 국론을 분열시키는 일입니다. 그리고 국민들을 향해서, 반쪽 국민들을 향해서 싸우라고 지시한 것이죠. 이런 것들이 엄벌에 처해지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다시 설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이들을 단죄하고 어, 국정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정부와 정치권의 초당적 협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어제 국회와 정부가 함께하는 국정안정협의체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한덕수 어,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은 적극 협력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그런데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국정 안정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국민의힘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권성동이 누굽니까? 윤석열이 친구잖아요. 그래서 권성동 그리고 국민의힘 일당들은 아직도 윤석열이가 탄핵되지 않고 헌재에서 살아 돌아올 수 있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미 나라를 말아먹은 국민의힘이 이 뼈만 남은 이 대한민국을 <clears throat> 그 뼈마저도 다 갉아먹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작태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국정안정협의체는 당연히 가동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지금 제정신이 아니죠. 이런 세력에게 나라를 맡겨놨으니 이 나라가 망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 아닙니까? 대통령이, 대통령을 보유한 당이 여당입니다. 그러면 지금 대통령이 누굽니까? 대통령이 없잖아요. 권한대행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의힘은 여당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국민의힘 너희는 이당이야. 일당은 민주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을 보유하지 않는 당이 여당일 수 있습니까? 그가 어떻게 국정을 주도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당연히 초당적으로 전 국회가, 국회의원이 함께 모여서 국회의장을 중심으로 해서 국정안정협의체가 구성이 돼야 되는 것이고, 거기에서 일당인 민주당의 목소리가 가장 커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권성동이가 이를 거부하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나라를 나락에서 구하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는 그래 너희들이 주도해도 난 괜찮다.
국민의힘 너희들이 주도하더라도 국정안정협의체는 필요하다라고 오늘 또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이재명 대표 그리고 민주당의 국민을 향한 사랑인 겁니다. 국회의원이 뭐하는, 정치인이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국회의원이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을까를 늘 생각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권성동을 비롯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국정 안정이 필요치 않다. 그리고 국민이 죽든 말든 망하든 말든 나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국정안정협의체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작자들이 국정을 운영하고 있었으니까 나라 꼴이 이 개꼴이 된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도 탄핵이 되는 이런 엄청난 일이 온 겁니다. 국민은 지금 어떻게 살 것인가? 이 걱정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자기 자리 하나 지키겠다고, 여당 자리 지키겠다고 저 지랄을 밥 먹듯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내란 사태, 이걸로 인해서 국격이 추락한 것은 물론이고 대외 신인도 추락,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이, 대, 이 우리 경제가 완전히 지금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금융시장, 외환시장 모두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내수 부진, 이것으로 나라가 망하고 있, 있어요. 이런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국정안정협의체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가 중요한지를 아직도 모르고 있는 작자들이 국민의힘 권성동과 그 국회의원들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삶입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지금 머저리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국회의원 자리, 여당 자리가 좋아서 그 자리를 지키겠다고만 하고 있는 것이죠. 그야, 그러기 때문에 국민의힘한테 미친놈들이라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국민들이 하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국정안정협의체, 여기에 반대하는 것은 나라를 구렁텅이로 몰아넣겠다는 것에 불과합니다. 나라가 망해도 민주당은 싫다. 나라가 망해도 이재명이 제안한 것은 싫다. 이런 것을 지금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이 지금 그럴 때입니까? 여야라는 것은 선거 때는 치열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엄중한 상황이 오면 여도 야도 다 떠나서 이 국정을 어떻게 안정화시키고 국민들을 어떻게 편하게 해야 될 것인가를 머리 맞대고 연구하고 협의하고 그래서 결과를 도출해내고 그래서 국민들을 살 수 있게 해줘야 하는 것이 국회의원의 본분이지. 지금 여기에서 여당 야당 따지고 내가 주도하니 네가 주도하니 네가 주도하는 건 나는 못해. 내가 주도해도 나는 안 해. 이러고 있다면 이게 국민의힘은 해체가 답 아닙니까? 차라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없어지는 게 맞습니다. 국민의힘은 반드시 이 국정협의체에 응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을 살려야 합니다.
나라가 안정되지 않으면 경제도 안정되지 않습니다. 정치가 안정되지 않는데 어떻게 경제가 안정될 수 있습니까? 윤석열의 저 무도한 내란, 쿠데타로 인해, 친위 쿠데타로 인해서 모든 나라가 우리나라와 등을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과 가장 친한 일본, 일본의 밀정 노릇을 했으니까 가장 친한 일본에서마저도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바로 국회에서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한덕수 체제, 대행 체제에 정부는 정부대로 역할을 하되 국회와 함께 협의해서 이 나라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회 과반 누가 차지하고 있습니까? 과반 이상 백구십이 석 야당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법률이든 뭐 법안이든 뭐든 국회에서 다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덕수 대행은 거부권을 쓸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통과가 되겠죠. 그러면 국민의힘은 바보 멍청이가 되는 겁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그랬던 사람들조차도 국민의힘은 도대체 뭐 하느냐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오늘 많은 연구를 잘 해서 이 국정안정협의체 여기에 함께 응하고 그래서 머리를 맞대고 협의를 하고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야 국민의힘도 살 수 있다. 윤석열이 하나 지키겠다고 지금 망하는 길로 가면 되겠습니까? 윤석열이는 이미 죽은 목숨이라니까요. 좀 정신을 차리고 국민을 위한 길이 뭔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지금 국민들이 국민의힘이 망하는 걸 두려워하겠습니까? 아쉬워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빨리 망하기를 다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지지도 어디까지 떨어졌습니까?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겠습니까? 윤석열을 보유한 정당인데 그 안 되는 겁니다. 왜 이런 이야기들을 다들 많은 분들이 평론가들도 마찬가지, 정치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말을 하느냐. 나라가 망하는 것만은 막아보자는 뜻에서 하는 겁니다. 국민의힘이 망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당내에 쓸만한 인재 하나 없어서 저런 업둥이 하나 데려다가 대통령을 만들어 놨더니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정치 초보, 초보자 데려다가 대통령을 만들어 놓은 게 누굽니까? 국민의힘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함께 망하는 것은 정해진 수순이라고 봐야 되겠죠. 윤석열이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에 정치에 첫 발을 내디뎠고 넉 달 후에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완전 초보죠. 김건희는 그 당선이 무속의 힘이라고 믿었을 것이고 윤석열은 자아도취했겠죠. 나는 뭐든지 다 잘해. 내가 하면 다 이겨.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정치 초보를 데려다가 잘 가르치고 그래서 잘 안내하고 그래서 국정을 잘 하도록 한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방탕한 생활을 한 것이 바로 국민의힘 아닙니까?
대통령이 되자마자 뭐 청와대 안 간다 이러면서 국방부로 들어가고, 왜 그리 가냐 하니까 어 뭐 국민들과 함께 하겠다. 약식 뭐 기자회견 이런 거 있잖아요. 도어스태핑 이거 하겠다고 안 간 놈이 도어스태핑이 언제 끝났습니까? 엠비씨 기자가 좀 힘든 질문 하나 하니까 나 도어스태핑 안 해 하고 육 개월 만에 없, 안 해버린 작자잖아요. 어? 그러니까 청와대 가면 뒤진다고 말한 명태균이 말 듣고 청와대로 안 간 거잖아요. 이게 미친 거죠, 완전히. 예? 기자회견도 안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케이비에스 가가지고 대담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담했던 그, 그, 그 기자, 조그만 파우치 이야기했던 그 기자를 케이비에스 사장으로까지 앉혀줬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는 것이고 본인은 탄핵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카르텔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알앤디 예산 모두 다 삭감하고 또 갑자기 뭐 의사 이천 명 증원하겠다. 아무 협의도 없이 혼자 갑자기 이천 명 들고 나와가지고 하니까 의료계가 당연히 반발하는 것이죠. 의사가 늘어나야 하는 것은 맞겠지만 그러면은 합당한 회의를 하고 그 도출을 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이천 명이 필요한지. 아무 밑도 끝도 없이 무조건 이천 명, 이천 명, 이천 명 하다가 의료 시스템마저 완전히 붕괴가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김건희 특검 안 받았죠. 채상병 특검 안 받았잖아요. 모두 다 거부했습니다. 독선의 극치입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이 년 칠 개월씩이나 있었다는 것이 대한민국의 불행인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사월 십일에 총선에 참패했죠. 총선에 참패하고 민주당이 일 등 일 당을 하고 그러면서 제야당이 백구십이 석을 차지하니까 갑자기 폭동을 일으켜버린 거야. 저 무도한 자들 뭐 이러면서 뭐, 뭐, 뭐야? 반국가 세력 척결? 뭐 이딴 소리 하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 미친놈 아닙니까? 응? 팔십 년에 칠십구 년에 시위 쿠데타를 일으키고 팔십 년에 비상계엄을 했던 전두환이를 따라 해본 겁니다. 군대도 안, 뭐, 안, 안 간, 못 간이 아니야. 안 간. 군대도 안 간 이 미친놈이 뭘 지가 안다고. 야, 이등병 생활을 좀 해봐야지. 아니면 뭐 소위 생활이라도 좀 해보든가. 그러고 뭘 군대 이야기를 해야지. 아무것도 모르는 작자가 충암고 육사 출신들 몇 데려다가 반란을 획책한 것이 말이 되느냐. 이 미친 거죠. 응? 반드시 자기는 실-, 성공할 줄 알았겠지. 김용현이 말만 듣고 여인형이 말만 듣고 무조건 성공한다 하고 했겠지만 시민들은 그것을 막아냈다. 그리고 국회는 그것을 해제했다. 어? 바보 멍충아. 어? 정치 초보자 아무것도 모르는 놈을 데려다가 대통령까지 시킨 국민의힘은 역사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또 그런 짓거리 할 겁니까? 그런 점에서 국민의힘은 망해야죠. 그래야 국민이 사는 겁니다. 이런 쓰레기를 데려다가 대통령까지 만든 국민의힘. 반성은커녕 지금도 야당 탓만 하고 있어. 이게 이래서 미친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탄핵되고 나니까 탄핵은 뭐 반대다, 탄핵 찬성이다, 뭐 나뉘어가지고 또 자중지란 일으키고 난리 브루스를 치고 있습니다. 이런 정당이 어떻게 백팔 석이나 차지하고 있는지 그것이 너무 원통하고 분통할 뿐인 것이죠. 이런 와중에 한동훈이가 오늘 또 뭐, 어, 나 대표직 그만할게요. 그리고 내려왔어요. 야, 이제 어, 최고위원 체제가 무너졌으니까 최고위원 다섯 명이 모두 다 사퇴를 했으니까 한동훈 체제는 당연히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한동훈이가 오늘 당 대표직을 내려놓는다 그랬습니다. 이번 비상계엄 사태로 고통받으신 국민들께 진심으로 사-, 죄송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엊그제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는 한동훈이가 가가지고 어, 내가 비상계엄 했습니까? 뭐 내가 탄핵했습니까? 이따위 말을 했다던데 그러다 물병으로 좀 맞았다. <laughs> 물병을 던진 놈들은 또 뭐야? <laughs> 자기 당 대표한테. 그러니까 니들이 완전히 아사리판인 거야. 응? 국민의힘이 진짜 빨리빨리 없어져야 될 텐데. 하여튼 없어지겠죠. 어, 그런데 또 몰라. 또 그 저 지지하는 인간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또 모르겠네. 또 그리고 오늘은 또 그런 일이 또 이런저런 한동훈이가 사퇴를 하고 그랬더니 조국, 조국 혁신당 대표가 오늘 또, 어, 예, 입감됐습니다. 오늘 서울구치 의왕에 있는 서울구치소 어, 앞에서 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죠. 이제 남은 것은 검찰 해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음, 뭐 혹독한 고초 속, 고초 속의 검찰 개혁과 윤석열 탄핵의 대의가 공감대를 넓혀갔기에 스스로를 위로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 년 동안 이제 안에 계셔야 할 텐데 음, 좀 건강하게 지내다가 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조국 대표가 마지막 메시지 마무리 지점에, 어, 한용운, 어, 님의 님의 침묵이라는 시를 읽더라고요. 어, 뭐 다들 뭐 끝나고 나서는 우리가 조국이다, 이런 많은 외침도 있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그러나 봄은 올 것입니다. 저는 독서, 운동, 성찰을 통해 몸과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울지 마시고 환하게 배웅해 주십시오. 잊지 않겠습니다. 참, 그리고 조국혁신당을 많이 지지하고 후원해 주십시오. 제가 자유를 찾는 날 돌아갈 곳입니다. 제가 복귀할 즈음에는 더 탄탄한 조국혁신당이 되어 있으리라 믿습니다. 만해 한용운의 식구가 생각납니다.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이제 물러갑니다. 가슴에 돋는 칼로 슬픔을 자릅니다. 여러분이 저의 빈자리를 채워주십시오. 이제 여러분이 조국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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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이다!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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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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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이다!